자, 요번 문제 역시나 기호 나와 있어. 기호 나와 있으면 뭐다? 찾고 가자 라는 거야. 자, A 같은 경우에 보면은 어이 뭐 생물권에다가 씨오투를 주고 있고, 그리고 A로 다시 씨오투를 받고 있네. 기권이잖아. 그치? 그리고 B는 뭐야? 생물권에서 씨오투를 수중식물의 호흡으로 주고 있네. 얘는 뭐야? 수중식물. 아, 수권이다. 요렇게 적고 넘어가자. 자, C 같은 경우에는 탄산칼슘이 침전되고 있어. 아, 얘는 뭔가 단단하게 굳어지는 느낌. 그리고 기권, 생물권, 수권 나왔는데 마지막 하나 뭐겠어? 직권이다 라고 쓰고 넘어가자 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보기로 넘어갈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A는 직권, B는 기권, C는 수권이다. 선생님이 찾고 들어갔죠. A는 기권, B는 수권, 그리고 C는 직권이다 라고 찾고 넘어갔고, 이 번 가는 인간 활동에 의해서만 일어난다. 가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 가 같은 경우 여기 있고 지금 직권에서 기권으로 가고 있어. 그치? 직권에서 기권으로 가는 거 뭐 있었어? 화석연료를 태워서 이산화탄소가 기권으로 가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 맞아. 인간 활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건 맞아. 하지만 포인트가 뭐야? 인간 활동에 의해서만 일어난다? 이건 아니야. 인간 활동에 의해서만 나타나지 않는 그런 예시가 바로 메테인 수화물 증발이라는 거지. 메테인 수화물 증발. 자, 얘네는 인간 활동이 없더라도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인간 활동에 의해서만이라는 그 지엽적인 보기가 틀리게 되는 거야. 때문에 이 번은 틀리고, 자, 가 과정이 증가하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한다. 가 과정 뭐라 그랬어? 직권에서 기권으로 가게 돼. 씨오투가 많아지는 것. 씨오투가 많아지면 온실 효과가 많아지는 거겠지. 온실 효과 뭐야? 온도가 상승하는 거 맞게 되죠. 삼 번이 맞게 돼. 혹시 모르니까 사 번, 오 번도 체크하고 갈게. 가 과정을 통해 기권의 탄소양 감소한다? 뭐야? 직권에서 기권으로 가고 있는데 기권의 탄소양은 증가하게 되죠. 오 번 광합성 과정에서 화학에너지가 태양에너지로 저장된다. 요거 반대죠. 태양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포도당으로 바뀌게 되니까. 때문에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틀리고 정답은 삼 번이라는 거야.